안녕하세요. 향원이네다육입니다. 오늘의 주인공도 먼로인데요. 먼로가 이렇게 쌍두예요. 쌍두인데 이렇게 보시면은 요거는 좀 사이즈가 작아서 이렇게 빡빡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좀 사이즈가 커서 이렇게 한 칸씩 이렇게 비워 놓은 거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보면 사이즈가 차이가 많이 나 보이나요? 어쨌든 요거 쌍두인데요. 쌍두 이렇게 5,000원씩이고 요거는 이렇게 종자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종자포트에 들어가 있는 요 먼로 분갈이 한번 해볼까 싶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사이즈가 큰 애들은 있잖아요. 큰 애라 <laughs> 지금 여기 종자포트인데 이렇게 미어 터져요. 그래서 요거 큰 애를 사이즈를 한번 재보잖아요. 그러면은 큰 애를 사이즈를 한번 재보면은 요렇게 한 12, 와, 사이즈 크네요. 12, 13, 12에서 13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요렇게 큰 애도 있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사이즈가 차이가 나요. 그죠? 근데 요거는 섞어서 드릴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큰 거보다는 합식을 할 때는 좀 요렇게 작아서 아담한 게 예쁘기는 해요. 근데 물이 고파서 쪼글쪼글해요. 근데 <laughs> 제가 오늘 먼로 2,000원짜리, 5,000원짜리, 12,000원짜리 이렇게 올렸잖아요. 요런 거를 먼로만 주문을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요렇게 쪼글쪼글한 애들 언니들이 물을 주고 나서 분갈이를 하라고 요거를 풀분채 보내드릴게요. 풀분채 보내드리면은 물 분갈이 하지 마시고, 근데 막 이것저것 섞어서 주문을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풀분채 보내기가 힘들 수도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저는 이렇게 쪼글쪼글 할 때 합식하기가 좋아가지고 일부러 요거를 쪼글쪼글한 애들을 이렇게 작은 애들을 골랐는데, 먼로는 워낙에 쑥쑥 잘 크다 보니까 좀 커도 예쁘고 작아도 예쁘고, 근데 요거 쌍두 요런 애들은 합식하기가 좋거든요. 근데 합식하기가 좋은데 와, 크기 돌덩이에요. 그래서 컵은 너무 큰 거 갖고 왔나 싶네요. 이거 다 털으려면은 진짜 한나절 걸릴 건데, 화분이 크면은 엄청나게 많이 털어야 되잖아요. 진짜 화분을 <laughs> 실수했나 싶기도 하고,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쌍두예요.
쌍두인데 이 농장 흙은 있잖아요. 이런 애들은 성장을 빨리 시키려고 이게 피트모스를 많이 써가지고 흙이 완전히 돌덩이처럼 굳어요. 그래서 요런 애들은 흙을 완전히 싹 털어주고, 이제 뿌리도, 얘네들은 뿌리도 엄청 건강하잖아요. 그러니까는 뿌리도 이렇게 싹 잘라서 정리를 한 다음에 요거가 얼굴이 예쁘니까 이렇게 앞쪽에다 이렇게 심을 거예요. 이렇게 심을 건데, 글쎄 이게 몇 개쯤 들어갈지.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여덟 개 가운데 그냥 일단 8개를 둘러보고 그 다음에 저 안쪽에 몇 개나 들어갈지 그거는 모르겠는데, 요즘 먼로가 너무 예쁘잖아요. 근데 이게 농장에 있는 애들은 막 쭈글쭈글해서 그다지 예쁘지는 않은데, 제가 키우고 있는 샘플 먼로가 있잖아요. 화분이 휑했었어요. 휑했었는데 비를 한 두 번 맞췄거든요. 그랬더니 비를 두 번 맞췄더니 화분이 꽉 채워졌어요. 그래서 지금 조금 전에 요런 작은 애들을 데려다가 이제 겨울에 안으로 들어가서 물 안 줄 때 그때 좀 꼽아 놓을까 했었거든요. 그랬더니 비를 한 두 번 맞고 애들이 화분 하나 꽉 차가지고 안 꼽아줘도 돼요. <laughs> 근데 요즘 먼로에 꽂혀갖고 먼로를 큰 거도 팔아요, 작은 거도 팔아요. <laughs> 그래서 계속 지금 먼로만 데리고 오고 있잖아요. 계속 먼로만 데리고 오고 있는데 애들이 어쨌든 너무 예쁜 것 같이, 예쁜 것 같아요. 제 눈에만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먼로를 또 데리고 오고 또 데리고 오고 하거든요. 근데 여름에도 더위에도 강해요. 더위에도 강하고 얘네들은 추위도 그다지 그렇게 많이 타지를 않아요. 그래서 먼로를 좀 예쁘게 왕창 아주 많이 그렇게 심어서 나중에 언니들한테 좀 많이 보여줄까 싶어서 흙을 조금만 더 넣을까요? 너무 많이 들어갈 것 같아서, 먼로가 너무 많이 들어갈 것 같아가지고 조금 흙을 밑으로 해서 안으로 넣어 주려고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안으로 넣어줄까 했는데 얘가 너무 쑥 들어가서 안 되겠어요. 그러면은 흙을 조금 더 넣었잖아요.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얘도 이렇게 완전히 빡빡하게 심을 거예요. 저는 얘네들이 이렇게 좀 헐렁한 것보다 지금 심어 놓으면은 얘네들이 좀 화분이 넉넉해지거든요. 넉넉해졌다가 또 다시 또 이제 뿌리 잘 내려가지고 뿌리를 잘 내려서 이제 비를 한 두 번 맞추면은 이제 또 빵빵해지거든요. 그래서 지난번에 큼직한 거, 그 24,000원짜리 판매했을 때 그 큼직한 거, 그것도 빈 공간이 있잖아요. 그래서 먼로를 외두도 데리고 오고, 이렇게 쌍두도 데리고 오고, 삼두도 데리고 오고 했는데 <laughs> 요즘은 먼로 말고 예쁜 게 안 보여요. 그래서 예뻐야 되잖아요. 근데 먼로 말고 이제 애들이 여름에 너무 더워가지고 예쁜 애들이 없어요. 아니면은 쭈글쭈글 하다든지 시퍼렇든지 그러거든요. 근데 얘도 먼로도 워낙에 농장에서 이거는 지금 굶겨 놓은 거라 쭈글쭈글해요. 근데 쭈글쭈글 할 때는 완전히 빡빡하게 많이 심을 수 있어서 이제 요거를 저는 그냥 지금 심는데 언니들은 요거를 멀로만 사시면은 요거 풀분채 보내드릴 테니까 물을 주고 나중에 그냥 밖에서 노숙을 하다가 이제 물 빵빵하게 먹고 물도 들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그때 12월 한 말쯤 되면은 안으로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럴 때 안으로 데리고 들어올 때 분갈이를 하셔가지고 겨울 동안에 물을 주지 마세요. 물을 주지 말고 이제 봄에 저도 키우고 있는 애를 8월 아니 5월 달부터 이제 장마 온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그때부터 단수를 해가지고 물을 안 줬었어요. 안 주고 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얼마 전부터 이제 선선해졌잖아요. 그래서 슬쩍 조금 줬었어요. 물을 조금 줬는데 물의 반응을 잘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는 흙이 말랐길래 그 다음에 비가 오길래 비 오는 거를 맞췄어요. 그랬더니 애들이 빵빵해졌어요. 그랬는데 <laughs> 또 한 일주일 있다가 흙이 말릴 때쯤 되니까는 비가 또 온 거예요. 그래서 또 와서 그냥 냅뒀어요. 밖에서 비 맞으라고. 여름에 이제 한 3달 정도 굶었잖아요. 한 3달 정도 굶어가지고 애들이 쪼그라들어가지고 화분 속으로 쏙 들어가 있었거든요. 근데 비를 두 번 맞더니 그 화분이 횡 했었는데 지금 화분이 완전히 꽉 차 있어요. 그래서 그 사진을 제가 <laughs> 카톡 프로필에다가 올려놨거든요. 그래서 지난번에 언니들한테 보여드릴 때까지만 해도 애들이 횡했었거든요. 그런데 비 한 번 더 맞고 나더니 너무 예뻐진 거예요. 그래서 아, 먼로가 워낙에 순둥순둥한데 저는 뭐 그거 딱 하나 있어요. 먼로 키우고 있는 게. 근데 이제 얘네들이 묵으면 묵을수록 이제 주황색으로 물이 들어서 엄청 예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연휴도 이제 언니들 다 이제 지금 해외여행 간 언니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완전히 신났어요. 연휴가 <laughs> 길다 보니까. 그러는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연휴가 길잖아요. 그러면은 택배를 열흘치가 한 번에 나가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진짜 완전히 그러면은 몸살 나거든요. 이렇게 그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고요. 열흘치를 한 번에 쌀라 그러면은 진짜 몸살이 나는데, 이거를 뭐 이렇게 연휴 동안에 영상을 올리지 말고, 예, 물건을 올리지 말고 그냥 뭐 다른 거 해도 되고, 또 예쁜 거 있으면 또 올려도 되고, 그러니까는 그때 이제 가서 할 건데, 어쨌든 지금은 먼로가 <laughs> 예쁘니까 이렇게 쌍두, 외두, 뭐 삼두 뭐 엄청 데리고 오잖아요. 근데 지금 딱 예뻐요. 지금 보면은 영상, 다른 집 영상도 있잖아요. 지금 보잖아요. 그러면은 먼로가 영상 틀기만 하면은 먼로가 나와요. 그거는 지금 시기에 먼로가 제일 예쁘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저기 영상에 많이 올라오잖아요. 그러면은 요 시기가 제일 예쁜 시기예요. 그래서 지금 여름에 너무 더워가지고 애들이 예쁜 애들 사실 찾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요럴 때 사시는 게 제일 좋아요. 왜 그러냐 하면은 언니들이 예뻐져 있는 거를 보고서 이제 뭐 분갈이 해 놓은 애들, 그런 애들이 이제 쇼츠에 올려주면은 그거 보고 주문을 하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예뻐져 있는 애들을 요렇게 분갈이를 해서 올리잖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분갈이를 해서 올리는 애들을 사야지 돼요. 안 그러면은 뭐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애들은 봄에 심어 놓은 거니까는 지금 예뻐지기는 했잖아요. 예뻐지기는 했는데 그래도 여름 동안에 쫄쫄 굶었던 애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애들은 전부 다 좀 영양제도 주고 비도 좀 많이 맞추고 이제 흙이 마르면은 또 주고 마르면은 또 주고 해가지고 애들을 등치를 좀 키워야 되는 시기거든요. 그러는데 요런 애들은 지금 이렇게 쭈글쭈글 할 때 분갈이 해 놓잖아요. 근데 이제 지금 시기적으로 선선해서 분갈이 하기도 진짜 좋고, 지금 분갈이를 해 놓으면은 뿌리 내리느라고 애들이 좀 쪼글쪼글 하잖아요. 근데 이제 뿌리도 빨리 내려요. 요럴 때는 분갈이를 하면. 그래서 또 키우고 있는 먼로가, 제가 먼로를 안 키웠었거든요. 맨날 팔기만 하고 그냥 팔면은 그냥 다 싹 다 팔아버리니까는 제가 키울 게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안 키웠었는데 또 어쩌다가 이제 저한테 하나 남아있는 게 <laughs> 너무 예쁘니까는 맨날 입으로는 예뻐요 예뻐요 했었는데 이렇게 보지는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남이 키우고 있는 것만 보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올여름 나고 나서 보니까는 또 너무 예쁘니까는 먼로가 너무 예쁘니까 먼로를 좀 부지런히 키워볼까 싶은데, 먼로가 워낙에 또 이제 좀 묵은 애들이 많아요, 생각보다. 근데 생각보다 묵은 애들이 많아가지고 분갈이를 해놓으면은 또 엄청 금방 예뻐질 거예요. 예뻐질 건데 이렇게 또 쌍두가 5,000원이면 진짜 싸잖아요. 그래가지고 또 요런 애들, 아니 먼로에 꽂히면은 왜 농장을 가면은 먼로밖에 없어요. <laughs> 눈에 띄는 애들이 <laughs> 먼로밖에 없어가지고 요거를 데리고 왔는데, 와, 이거 흙 터느라고 진짜 오래 걸릴 것 같은. 근데 어쨌든 요렇게 자연 한 몸이에요. <laughs> 이거 모기가 또 쫓아다녀요. 모기 향을 피워놨는데도 모기가 아주 그냥 신이 났어요, 요즘. 그래서 이렇게 먼로를 많이 있을 때 심어서 한 6개월, 1년만 키우면 진짜 예뻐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또 부지런히 하나 가득 미어 터지게 심어볼까 싶어요. 이렇게. 이거 진짜 쪼글쪼글해요. 이렇게 보면은 쪼글쪼글한 거 보이죠? 쪼글쪼글해서 요거를 그냥 물을 줘야 되는데 물 안 주고 그냥 빡빡하게 심을 거예요. 저는 이게 먼로가 그냥 큰 거 하나 떡하니 있는 것도 예쁜데 합식해놔서 애들이 이제 한여름에는 물을 안 주니까는 줄어들잖아요. 줄어들었다가 봄, 가을에 이제 물을 많이 얻어 먹으면은 또 빵빵해졌다가 또 겨울 되면은 또 물을 안 주니까는 또 줄어들었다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커졌다 작아졌다 해요. 그러는데 저는 아주 그냥 미어 터지게 진짜 자리가 없어가지고 막 얘네들이 막 서로 밀치잖아요. 서로 막 밀쳐가지고 얼굴이 막 찌그러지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그런 모습이 엄청 예쁘더라고요. <laughs> 그 좁아가지고 막 아우성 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빡빡하게 심는 것도 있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얘네들이 헐렁헐렁 하잖아요. 횡 하잖아요. 그러면은 예뻐 보이지가 않아요. 아주 그냥 미어 터지게 모여 있어야지 예뻐요. 그래서 요런 쭈글쭈글한 애들을 지금 분갈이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요렇게 하나, 이렇게 넣어주고요. 여기가 하나가 남아요. 공간이 하나가 남으면은 하나 외두 하나 갖고 와 볼게요. 요거는 외두인데 제일 작은 걸로 골랐어요. 제일 작은 걸로 골랐는데 저기에 옆에 있는 애들이 쭈글쭈글 하니까 얘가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합식을 하려면은 공간이 남을 수도 있잖아요. 남을 수도 있어서 이게 큰 거 작은 거 쌍두를 할 때는 쌍두도 예쁘기는 해요. 예쁘기는 한데 저렇게 공간을 좀 이렇게 어설프게 남잖아요. 공간이. 그러면은 그 공간을 채워줘야 되니까 이런 외도도 필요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 외도는 봄에 제가 있는 거 다 팔아가지고 글쎄 얼마 없더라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아주 그냥 미어 터지게 심어줄 거예요. 얘는 물을 먹었어요. 제가 농장 사장님한테 이 외도는 좀 물을 주라고 했어요. 그래서 물을 주고 나서 토요일 날 전화해가지고 물 좀 줘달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토요일 날 물을 준 거고, 요거 쌍두는 물을 안 줬어요. 물을 안 주고 이렇게 쌍두는 물을 안 줘서 쪼글쪼글한데 전부 다 빵빵하면은 분갈이 하기가 너무 힘드니까 이렇게 대충 뽑아 왔는데요. 요거 작은 애는 여기에 하나가 들어갈 것 같아야 돼서 여기다가 하나 심어 주고요. 잠깐만요. 요거 이렇게 딱 심었, <laughs> 너무 많이 나왔나? 조금 더 <laughs> 바깥쪽으로 좀 너무 많이 나와서 공간이 애매해져요. 그러면은 최대한 안쪽으로 이쪽으로 심어주고요. 그 다음에 요거 쌍도 조금 사이즈가 큰 거 작은 거 있다 그랬잖아요. 요거를 뽑았더니 조금 얘네들은 흙이 젖어 있어요. 그러니까 물을 얻어 먹었어요. 그리고 여기 얼굴이 저렇게 쪼그라드는 애들 있잖아요. 좀 작아 보이는 애들, 요런 애들은 <laughs> 물을 쫄쫄 굶어서 애들이 좀 작아요. 그래서 일단 요렇게 심었잖아요. 이렇게 심었는데 요거가 큰 거를 뽑는다고 뽑았어요. 그랬더니 떨어졌어요. <laughs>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떨어진 애들은 또 이렇게 한 개씩, 여기 합식을 하려 보면은 이렇게 좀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는데 여기다가 하나 더 있어야 되겠네요. 잠깐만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큰 거 하나, 얘를 이쪽으로 하고 이렇게 심어주고, 얘를 요쪽으로 해서 이렇게 얼굴을 가지런하게 심어줄까 했더니 요거 큰 거를 뽑았더니 큰 거가 있으니까는 애들이 조금 차이가 얼굴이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얼굴이 차이가 많이 나는데 일단은 심어요. 차이가 많이 나도 요렇게 심어주고요. 요거를 이렇게, 얘도 떼어버릴까, 얼굴을 이렇게 심으면은 안 예쁘거든요. 이거를 잠깐만요. 여기가 좁아요. 요 양옆이. 여기 화분이 요렇게 생겨가지고 여기가 요 끄트머리가 좀 좁아서 얼굴이 하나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하나가 들어가야 되는데 두 개를 넣으려고 그랬더니 좀 좁잖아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요렇게 요 가운데는 큰 거를 올려가지고 큰 거 한 개, 두 개, 한 개, 두 개만 있으면 될 것 같죠. 이렇게 물 먹은 애들은 분갈이 하기가, 합식하기가 예쁘게가 안 돼요. 그래서 이거 하나 더 뽑아 올게요. 이렇게 뽑아왔는데 얘가 물을 많이 먹어가지고 너무 빵빵해서 <laughs> 조금 그래요. 그래서 물 안 먹은 애들로, 빵빵 애들로 한 애들은 분갈이 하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laughs> 물 안 먹은 애들로. 그러면은 다시 요거 아까 뽑아놨던 거 여기다가 하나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또 요 큰 거는 이렇게 옆으로 넣어주고요. 이렇게 옆으로. 얘가 뒤에 있는 애가 잘 고정이 안 되고 있어요. <laughs> 여기다 이렇게 옆으로 넣어줬잖아요. 여기가 어쨌든 여기가 조금 그래요. 그러면은 또 여기다가 아까 물 먹었던 애 빵빵한 애를 여기다가 이렇게 지금 뿌리를 잘 잘라 놔가지고 뿌리를 제가 잘 얘도 옆으로 돌려야 되겠어요. 그 공간이, 아이고, 결국은 목대가 짧아가지고 아까부터 좀 덜렁덜렁 하더니만은 목대가 짧아가지고 그러면은 조금 깊이 이렇게 깊이 쑥 넣어줄게요. 깊이 쑥 넣어주면은 괜찮아요. 그리고 아까 요조글조글 했던 애 얘도 이렇게 살짝 사선으로 이렇게 사선으로 심어줄게요. 이게 사선으로 심어주고 공간이 조금씩 떨어져도 끼어져 있어도 얘네들이 물을 먹잖아요. 그러면은 빵빵해져서 이제 막 밀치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이 수분이 다 빠질 때까지 그냥 내버려 둘 거예요. 수분이 다 <laughs> 빠진 다음에 그때 분갈이를 해주면 될 것 같고, 요거 아까 떨어졌던 애 요거 여기다가 하나 딱 넣어주면은 딱 맞아요. 이런 식으로. 아휴, 얘 너는 안 되겠다. 여기다가 떨어졌으니까, 쌍두에서 떨어졌으니까 두 개잖아요. 쟤는 조금 애매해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고요. 가운데 이렇게 쌍두 이렇게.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하나 떼었어요. <laughs> 하나 떼었고 이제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모습이에요. 이런 모습인데 요 앞쪽에 있는 애들은 쪼글쪼글해서 물이 들은 애들이고, 요 가운데 있는 애들은 물을 얻어 먹어 가지고 크느라고 좀 퍼렇잖아요. 그러니까 요 얘네들이 좀 수분이 빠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때 이제 물을 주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위에서 보시잖아요. 그러면 이런 모습이에요. 지금 <laughs> 요게 몇 센치인지 사이즈를 재줬어야 되는데 지금 요게 30cm 자거든요. 자가 이게 30cm예요. 30cm인데 얘가 30 한 5cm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데 1개, 2개, 3개, 4개, 5, 6, 7, 8, 9개, 10개, 11, 11, 12개, 12개 반 들어갔어요. <laughs> 12포트 반. 지금 이런 모습인데, 와, 다져지면 너무 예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향원이네 다육이었습니다.